비티에프요.
어, 매수가 비중은요?
오천 원에 오십 퍼센트입니다.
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?
예, 산지가 한 칠, 팔 년 됐습니다.
<laughs> 그래, 마음고생 많이 하셨겠네요.
예.
예, 이런 종목들은 이제 유통 쪽은 원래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힘들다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이게 시-, 어, 이게 소비하고도 연결돼 있고, 그다음에 이제, 어, 시장 이제 금리하고도 연결돼 있고, 뭐 이런 것들 많이 연결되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편의점 관련주들은 되게 좀 옛날부터 어려워요.
네.
그런, 그런, 어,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, 참 이거 마음고생 되게 많이 하시고.
네.
그럼 어떻게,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, 이거를?
그러게요.
어, 일 번 추가 매수한다.
<laughs> 어떡합니까?
이 번 매도한다. 몇 번이세요? 비중도 많은데.
<laughs> 와, 이거 저 칠, 팔 년 들고 있었거든요.
네.
칠만 원대부터.
아, 네네네. 마음고생 정말 많이 하셨겠네요. 네네. 비중을 좀 많이 내리신가 봐요.
이걸 팔아야 되나요?
아, 팔지 마요. 예.
이걸 팔아야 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팔지 마요. 이번에는 올라올 수 있어요. 업사이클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. 이런 종목들은. 아, 이거 비중만 얕으면 좀 사놓고 우리가 기다리면 되거든요.
네.
이번에는 움직이는 파동이에요.
네.
이걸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, 어, 이제 이 바닥이라 그래요. 이 바닥을 얼마만큼 기었냐? 얼마만큼 횡보했냐? 이걸 되게 중요시 봐요. 그래서 이번에 파동 자체는 위쪽 파동이에요. 여기 보면 이게 주봉이라 그러는데 이 가격에서 매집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 번 더 레벨업이 돼요.
네.
근데 이번에 움직일 것 같아요. 이 식품 관련주, 유통 관련주는 이 삼월 달, 사월 달은 되게 강세가 이어질 거라고 전 보거든요.
와.
그래서 이런 관련주는 이제 이번에 잘 팔 수 있는 기회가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에 좀 들고 있다가 사천 원 오시면 전화, 사천 원 정도 오면 전화 주시겠어요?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진짜로 안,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.
아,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전화가 좀 많이 와서.
아니요, 아니요. 진짜, 저, 전화 진짜 한 열 번 했는데 한 번 됐습니다.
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 이번에는 팔지 마세요.
아,
알겠죠? 사천 원까지 올라오려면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.
네, 아.
그래도 이번 사이클은 업사이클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팔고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을 거예요.
예, 예, 예.
그때까지 홀딩. 알겠죠?